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세명대학교 미디어문화학부 십구 학번 재학 중인 삼 학년 김용현이라고 합니다. 미디어 문화학부 같은 경우에는 흔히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라고 알려져 있는데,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예능 방송과 그런 예체능 음악 계열 쪽을 상당히 좋아해서 꿈을 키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듣고 있는 전공 수업 인터랙티브 콘텐츠 기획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인터랙티브 콘텐츠 기획이란 어, 요즘 현대사회에 결말이 정해져 있고 시청자가 간섭하지 못하는 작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미래에는 시청자들이 결말을 만들 수 있는 기획이 바로 인터랙티브 콘텐츠 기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에 재학 중인 이십일 학번 김나희라고 합니다. 저희 학과는 현재 변화하는 이십일 세기에 호텔업, 항공업, 관광업 등의 다양한 관광 산업들에 적합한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을 시행하고 있으며 특히 싱가포르 호텔 취업으로 굉장히 유명한 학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영어교육과 이일 학번 예은수라고 합니다. 건국대 사범대의 경우에는 일어교육과, 음악교육과, 체육교육과 등 사범대가 여섯 가지가 있는데요. 그 여섯 가지가 있는 만큼 사범대끼리 교류도 많고 같이 활동하는 것도 많기 때문에 저는 건국대 사범대에 온 것을 정말 잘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보고 가면 되는 거죠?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 식품영양학과 이십일 학번 홍지훈이라고 합니다. 식품영양학과는 영양학이랑 이제 공중보건학 그런 걸 배우면서 이제 나중에 추후 이제 영양사나 영양교사가 될 수 있는 공부를 하는 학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현재 항공서비스학과에 재학 중인 이혜진입니다. 대학생 돼서 친구들과 놀러 다니는 게 너무 좋습니다. <laughs> 고등학교 때는 사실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편하게 즐기지 못하는 면이 있었는데, 대학생 때는 물론 공부도 해야 하지만 즐겁게 친구들과 놀러 다니고 생활을 한 게 저는 참 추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학교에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셔서 그때 제가 보고 어 이거 괜찮겠다 해가지고 이제 들어왔는데 정말 좋은 경험이 되었어요.
제가 처음에는 뭐 예능 방송이나 음악을 굉장히 좋아했지만 아무래도 고등학교 때부터 처음 시작하다 보니 방황도 되게 많이 하고 자신감도 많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연극반을 통해서 모르는 친구들과 이제 같이 함께 연기를 하고 친목을 하면서 이제 자신감을 더 키우면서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경기 꿈의 대학을 청취하면서 다 적극성과 오픈 마인드 그리고 창의성 세 가지 능력을 기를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오픈 마인드입니다. 저는 현재 해외 취업을 희망하고 있는데 해외 취업에 있어서는 오픈 마인드라는 요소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창의성은 교수님께서 발표와 토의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준비해 주심으로써 창의성 또한 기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은 적극성인데요. 발표 수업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적극성을 기를 수 있게 되었고 남들 앞에서 당당히 설 수 있는 모습 또한 배울 수 있어서 매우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미지 메이킹 관련 수업을 수강하였습니다. 첫인상 오 초의 법칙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인상은 오 초 안에 결정된다는 말입니다. 어, 이 수업을 듣고 저도 첫인상을 항상 밝은 모습으로 유지하고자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재미있는 영어 기사 읽고 이해하기라는 과목을 수강했습니다. 우선 저는 영어 교육과에 들어온 만큼 언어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친구였습니다. 뭔가 말로만 그리고 글로만 수업하시는 것보다는 동영상이나 신문 등의 그런 컨텐츠를 직접 눈으로 보고 또 직접 읽고 직접 해석하게 해주셔서 영어를 좀 더 이해하고 또 그 실력을 level up 시키는 데 있어서 좀 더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승무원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하였고 그때부터 항공서비스학과를 진학하고자 결정하였습니다. 꿈의 대학을 수강하면서 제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알고 싶어 하는 노력을 많이 하였고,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승무원을 준비하고자 하는 친구들과 함께 모의 면접을 보았습니다.
이제 제가 그 과를 선택하는 과정에 저의 그 의지가 없다 보니 그 물리치료학과가 저한테 맞는지 궁금해서 꿈의 대학을 통해서 저랑 맞는지 안 맞는지를 궁금하고 궁금해서 신청해서 이수하게 됐습니다.
서로
저는 아직 안 정했습니다. <laughs> 보통 이제 식품영양학과를 재학하는 친구들은 이제 나중에 영양교사가 되거나 아니면 기업이나 회사에서 영양사가 되기도 하는데, 저는 지금 창업을 꿈꾸고 있어서 영양사는 아직 할지 말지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대학교에 가서 수업을 듣는 방식으로 선택을 했었습니다. 가천대에 가서 직접 들었었는데요. 우선 고등학생인 제가 어, 대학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대학교에 직접 들어가서 그 수업 교실에서 또 대학교 교수님의 수업을 직접 듣는다는 게 저는 너무 신기했고, 그때부터 그런 경험을 하면서 정말 이과에 가고 싶다라는 그런 갈망이 점점 더 커졌던 것 같아요. 동기부여를 하기 위해서는 저는 꿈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자신이 원하는 그 과와 정말 맞는 강좌들이 정말 여러 개가 있어요. 또 가고 싶은 대학교도 선정해서 그렇게 직접 강의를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에서 반복된 똑같은 과목을 공부하지만 그래도 좀 더 꿈에 대해서 고등학교 때부터 준비하고 싶으시다면 꿈의 대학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후배분들께 항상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 있더라도 중간에 항상 난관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꿈꾸고 있는 미래를 항상 꿈꾸면서 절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꿈의 대학교에서는 제가 부족했던 부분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이미지적인 부분이나 항공 서비스에 대한 부족했던 부분을 꿈의 대학에서 더 보충했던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laughs> 어, 네, 우선 제가 꿈대 하면서 소소한 행복, 소확행이라고 하죠. 소확행을 했던 것은 어, 꿈대 한 번 갈 때마다 그 학교에서 주는 어떤 컵밥 쿠폰이 있었는데요. <laughs> 그 수업 끝나고 그 컵밥집이 되게 맛있었는데 먹으면서 어, 오늘 하루, 하루 정말 알차게 보냈다라는 <laughs> 생각을 하면서 수업을 들었습니다.
어, 같은 관심 분야를 가진 친구들이랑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laughs> 혼자 했는데 친화력이 없으면 거기 있는 사람들이랑 또 안 친해지니까 저희 마지막 종강 파티 때 피자를 먹는데 정말 아무 말도 안 하고 먹었거든요. 그래서 체할 뻔했는데 이제 퇴근 시간이랑 겹쳐가지고 이게 왔다 갔다 이동 시간이 꽤 돼요. 그래서 그 점을 좀 생각하고 꿈의 대학은 이제 팔십 퍼센트 이상 출석을 해야지 이게 그 인정이 돼서 팔십 퍼센트 이상 출석이 힘든, 힘들 것 같은 친구들은 그냥 처음부터 <laughs> 신청을 조금 안 하면 될 것 같다. <laughs> 그런 꿀팁? <laughs> 아, 칠십 퍼센트예요? 어, 다행이다. <laughs> 모션, 모션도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이제 잘 활동하는 게 보통 이제 고등학교 때 열심히 활동한 애들이 대학교에서도 정말 다 열심히 하니까 고등학교 생활 열심히 하고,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공부하기 힘들 텐데, 어, 화이팅해. <laughs>
Welcome to Konkuk University.
화이팅! 경기 꿈의 대학 화이팅!
꿈의 대학 화이팅! 다시 할까요?
조, 조금만, 조금만 네. 잠시만요. 기지개를 피고 옥상 가서 마주하는 아침, 저기 도로 위에 사람들은 너무 빨리 달려가고 있네. 더 비전 모두 다른 목표 다른 초점 그리고 높이 또한 다른 성공. 그들 덕에 나는 대체 뭐를 위해 살아가는지 다시 한번 내리 되새기며 나는 깨닫지. 한 번뿐이어서 절대 돌아보지 않아. 뒤 가르키 여러 배 꺾일 수가 없는 길.